제8회 지멘스 스마트 NC 경진대회 시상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모션 컨트롤 사업부 본부장이신 백광희 이사님의 환영사 및 지멘스 소개가 있겠습니다.
불구하고 이렇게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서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많은 고등학생 그리고 대학생분들이 경진대회에 참여해 주셨습니다. 기술 향상 및 경쟁력 강화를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으며 앞으로도 그럴 것입니다.
좀 관심 있게 좀 바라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산업계는 어떤 역할을 어떤 식으로 역할을 소비자들은 얼마나 유연하게 만드는지.
데이터를 활용해서 충분히 소프트웨어 연구를 진행하게 됩니다. 그럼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설비 하나 정도는 25만 원인데 팩토리 하나가 실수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이 컨셉이 강력해요. 하지만 정말로 도입을 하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공작기계를 만드는 제조사 입장에서 필요로 하는 저희 디지털 트윈 솔루션인데요. 먼저 이 CMVM의 컨셉은 저희가 가상의 오피스 환경과 그리고 실제 장비가 있는 현장, 실제 현장과의 통합을 통해서 시공간에 그런 제한이 없이 장비를 만드는.
본격적으로 시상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창원공업고등학교 신용민 학생, 평택기계공업고등학교 성명 지도원, 성명 최민주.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부산자동차고등학교 성명 신지효, 이하 삼천포공업고등학교 성명 정남훈, 삼천포공업고등학교 성명 최재경, 삼천포공업고등학교 성명 김민재.
한양대학교 성명 이원목. 한국창원대학교 성명 박정국. 한국폴리텍대학 전북캠퍼스 김승태. 한국중앙대학교 성명 이재민. 성명 한승원. 중앙대학교 성명 김유희. 한국폴리텍대학 창원캠퍼스 성명 김민재. 한국폴리텍대학 창원캠퍼스 성명 육태건. 청포공업고등학교 성명 천희찬. 한국폴리텍대학 창원캠퍼스 성명 황승국. 시상식에 참여해주신 모든 내빈 여러분들께 대신 감사 인사 전달드립니다.